살아계신 하나님, 이 고요한 침묵의 시간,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또한 기도 가운데 주의 뜻을 알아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입니다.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37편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구약 828쪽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는 시편 37편을 통해 의인은 이 땅에서 악인들의 형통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으로 인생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교훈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의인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하는 방법을 묵상한 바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의인이 형통하는 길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것이며 하나님만을 우리의 기쁨으로 삼는 삶입니다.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우리가 누리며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땅에서 의인이 형통케 되는 방법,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이어갑니다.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자, 여기서 맡기다라고 하는 단어는 멀리 굴려버리는 모양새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향해 나의 결심과 감정, 내가 처한 현실의 상황과 마음의 모든 계획까지를 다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이 행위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먼저 던져버린다는 것은 내가 붙들고 있어서는 해결도 안 될 뿐더러 해결이 된다 하여도 그게 사실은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에서는 내가 끝을 보고 뽕을 뽑아야 그게 똑똑한 사람입니다. 멍청하게 휘둘림 당하거나 또 몰아치는 대로 끌려가는 것은 자기의 인생을 스스로 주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으로 치부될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의인은 내가 내리는 어떠한 현명한 결정이나 지혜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미치지 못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실 이걸 알고 믿는다는 게 세상이 이해할 수도 감당할 수도 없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던져버리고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맡겨버리는 자를 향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하나님께 맡긴 자는 하나님의 방법과 계획대로 움직여지도록 말씀으로 길들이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맡긴 만큼의 믿음도 요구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던져버리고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향해 던지고 맡긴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과 처분대로 맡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주어진 아주 작고 사소하며 현실적인 것부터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작은 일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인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이 또 많이 맡기시면 그게 그만큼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하나님께서 그러시지도 않지만 작은 것에 충성되지 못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는 것은 오히려 그에게 고통이 될 뿐입니다.
이것을 구하는 것은 사람의 욕심일 뿐이지 하나님은 사람의 지혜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5절의 말씀처럼 자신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할 때 의인은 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분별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6절에서 이렇게 자신의 길을 맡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의를 빛같이, 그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의는 우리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확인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어 맡기는 믿음을 통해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약하자면 우리가 우리의 뜻과 계획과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가도록 또한 환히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정오의 빛은 하루의 빛 가운데 가장 밝고 환한 순간에 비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은 우리의 작고 사소한 모든 일상들이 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갈 인생의 길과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결정이 가져올 결말을 알지 못해 불안해할 때, 또 우리가 선택한 믿음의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실 것입니다. 빛같이, 정오의 빛과 같이 확인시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를 이렇게 설득합니다. 7절 말씀 함께 보시죠. 7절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시인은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악인의 형통이 쉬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고 채소와 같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는 의인의 형통함이 어디에 있는지를 시인으로 하여금 깊이 통찰하게 만들었습니다. 의인의 형통함은 여호와를 의뢰하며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길을 믿음으로 여호와께 맡길 때 그 믿음을 환히 빛나게 하셔서 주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인은 악인의 형통에 일희일비하며 조마조마해하는 작은 가슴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사소한 것조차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인도함을 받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의인의 형통은 맡기는 데 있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악인의 형통을 마주하는 의인들에게 시인은 다시 이렇게 교훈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기서 잠잠하다는 단어는 하나님의 손에 놓아두고 고요히 받아들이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천만인을 설득하는 입이 있어도 하나님을 설득할 수 없는 새치혈뿐입니다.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결코 사람이 아닙니다.
의인의 형통은 하나님께서 뜻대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풀려지고 그래야 열려집니다. 그래서 풀리고 열리는 하나님의 길을 보고자 한다면 의인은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기다리는 삶을 요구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타이밍이 아니라 믿음의 타이밍을 캐치하는 지혜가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내어 맡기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 손에 있으면 그것이 무엇이든 결말은 불확실이며 염려이며 집착이 되는 것들 뿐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을 하나님께 던져버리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와 권능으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내어 맡긴 우리의 믿음을 의로 여기셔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여정을 정오의 빛과 같이 환히 밝혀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믿음으로 맡겨드리오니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풀어주시고 열어주시옵소서. 작고 일상적인 믿음이지만 그것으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이 사실을 깨달아 믿음의 경주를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